아니, PD님들이 불판을 샀어. 어쩔 거야.
내가 볼 때는 저번 주에 우리가 바로 맞춰서 약 올려가지고 개빡쳤어.
<laughs>
<laughs> 그때 승현 PD가 너넨 뒤졌다 계속 이러고.
오늘의 미션은 매우 간단합니다.
네.
맛있게 드시면 됩니다.
네.
맛있게 드시면 돼요.
진짜?
하지 마.
맛있게 드시는데 소리를 내면 안 돼요.
아하.
무슨 소리?
이거는 개인전입니다.
개인전이라고요?
네, 뭔지 알겠죠?
그냥 꾹 참고 먹기만 하는 거야? 소리 안 내고?
네, 꼭 소리 안 내고 드시기만 하면 돼요.
아니, 근데 잠깐만, 타임. 이거는 진짜 힘들어요.
그래서 안 먹겠다는 건가요?
저는 안 힘들어요.
<laughs>
소리 구울 때까지는 떠들으셔도 돼요?
아, 저는 라면 끓일 때 스프 먼저 넣어요.
아, 그렇군요.
관심 없다는 말 알겠습니다.
지금 민지 마인드 컨트롤하고 있다.
지금부터 긴장하고 있어야 돼.
아, 그래?
익숙해졌는데, 이 소음에.
웃는 것도 안 돼?
안 되지.
안 되지.
아니, 무음으로.
무음으로 웃는 건 괜찮아. 소리만 안 내면 되니까.
<laughs>
고기 존맛에.
개신난데.
오, 맛있어.
왜 저래?
바디 랭귀지로 한번 해볼게요, 저희.
Body language, body language.
Body language. 아, 오늘 편하네. 아, 그냥 먹으면 되네.
싹 가능이지.
아, 정말. 다 팠어.
그럼.
오케이, 준비됐어?
준비됐어. 먹을 준비.
오케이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도전!
그러면 다솔님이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. 이쪽으로 조금씩 이동하세요. 좀 더. 마스크 쓰고 어떻게 먹으려고 그래?
아, 이제 맛있어.
왜? 무슨 일 있어?
조금만 더 익힐까?
소리 내면 안 돼요.
근데 좀 덥지 않아, 얘들아? 나 지금 좀 더운 것 같아. 소파 앞에 있어서 그런가?
잠바 좀 바꿔올게. 왜? 나 잠바 좀 바꿔올게.
아, 민지야.
뭐야, 다솔!
어? 나 지금 겨드랑이 홍수 나온대. 좀 닦아줄래?
줄래?
어? 아, 좀 닦아줘.
어떡해. 다들 많이 더웠나 봐.
아, 진짜 너무 덥다, 언니.
아, 이거 장봐오느라 힘들었네. 얼른 먹어, 먹어. 맛있게 먹어.
상현도 같이 먹어야 되지 않아? 아, 먹어, 먹어. 어, 조금 먹게. 난 좀 빡빡이 게 좋거든.
라면 끓는다, 라면 먹어.
도와줄까?
어, 가야지, 가야지. 열어줘.
아, 내가 해줄게.
어, 조심해. 소리 내면 안 된다.
아, 겨드랑이 시원하다.
자, 같이 먹어도 되죠? 두 분 다 1회 경고입니다. 1회 경고입니다. 웅이 아버지 김치 좀 주세요.
아, 김치요? 예.
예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웅이 아버지 쌈 먹을 거야. 봐줘.
다솔이 핸드폰 어디 있어요?
핸드폰이요?
잠시만요. 다솔이 저 전화 좀 해주세요. 전민정 아웃. 다시 해주세요.
미쳤냐고!
민정씨 식사 그만.
아, 나 못 먹어.
오, 김민지 풋풋한데.
아, 나 한 입만 먹여줘. 봐봐, 싫은데. 아.
아니, 내가 웃긴 얘기를 들었거든? 어제 비 많이 오고 막 그랬잖아. 비가 많이 오던 날에 사람이 웃으면서 죽었다는 거야.
왜 웃으면서 죽었대?
아, 번개가 많이 쳐가지고 사진 찍는 줄 알았대. 그렇대. 그리고 오늘 버스를 타는데
응.
어떤 학생이 타는데 타서 카드 찍고 타야 되잖아.
어.
애가 멀뚱멀뚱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쟤 왜 저러고 있나 가만히 봤지? 내가 누구게? 이러더니 삑 찍으니까 학생입니다.
그만. 탈락, 탈락. 야, 나도 그 소리 내가.
양아치들 아니야?
아, 솔직히 정다솔 이거 뭐 바이올린? 이거 나한테 그냥 지뢰야. <laughs> 무슨 지뢰라고.
웃음지래, 맞아. 얘기도 듣기 전에 그 분위기부터 벌써 다 웃긴 거야. 셋 다 정색하고 있는데. 내가 <laughs> 나 언제 위기였냐면 얘 겨드랑이 본 순간 내가 이거 못 참으면 죽는다 마인드로.
어땠어요? 많이 먹은 것 같아요?
아니 근데 이게 먹는 게 먹는 게 아니야.
아니
마스크 때까지도 몰랐어. 나는 뭐라 하는 줄 알았어. 얘 마스크 쓰고 들어간 게.
어.
그래서 나 그런가 보다. 방심했을 때도 말 맞냐. 아 덥네 이거 또 개싸한 거야. 저 안에 뭐가 있다.
나 그래서 안 받아.
근데 혼자 죽기 싫어가지고 얘 뭐 계속 보라.
뭐라고.
민정이는 어디에?
아!
아, 야, 근데 내가 볼때 이거 좀 막 하더라 이거. 벨소리 넣어놓은 거. 뭐야?
다솔이부터 들려줘야 돼.
<laughs> 난 겐치로 이게 더 웃겨. 또라이 아니야?
자, 이제 일어나서 나가주세요. 저희 먹을 거니까. 오늘 촬영도 고생했어요.
버섯도 못 먹었는데 우리?
싫어.
안녕.
안 돼!
그러면 마지막 한 입만. 한 입만.
진짜?
더하게 싸서. 한 입만 가능.
내 생애 최고의 한 입을 만들겠어. 아, 나 아까 진짜 정다솔 겨드랑이 보는 순간 진짜 인생 최대 위기의 순간이었어, 진짜로.
이야, 야무지네.
안 봤잖아.
아니, 잠깐만. 한 끼를 먹는데? 저거 한 입으로?
응.
어때? 못했던 맛 표현 한번 해봐.
이 조화가 완벽해. 라면이랑 대패삼겹살 같이 먹었는데 진짜 맛있는 거야.
진짜 맛있다.
그래, 맞아.
그 와중에 아, 버섯 졸라 맛있다. 미쳤다.
다음에는 더 맛있는 먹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안녕!
확실하게 말려 주더만.
아, 뭘 또 회색을 입고 왔어, 또.
아, 지난주에 실패해가지고.
와.